우한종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출용 컨테이너, 우리 배에 싣고 다니는 화물 컨테이너를 가지고 건물을 짓는 회사예요. 도어를 양쪽을 개방해서 포치식으로 지금 루프를 달아낸.
이거는 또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뭐 이런 것도 있고. 대표님, 자, 우리 이 상품도 설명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이 상품은 고객께서 주문 제작한 거고요. 이제 곧 다음 주에 설치가 될 제품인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일반 컨테이너예요. 수출용 컨테이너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1,000만 원 중반대에서 집을 한 채 가지고 싶은 분들, 이 제품은 내수용 컨테이너를 강화해서 일반 건물로 제작한 타입이에요. 그 층고가 조금 낮죠. 그죠? 천장이 얘는 2m 10 정도밖에 안 나와요. 2m 10 정도 나오고, 똑같이 저희 이제 온수 보일러라든지 전기 시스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상품 금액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좀 저렴하죠. 저희 이제 수출용 컨테이너 이렇게 만들다 보면 3천만 원대 가다 보니까 50% 가격에, 컨테이너 제작 비용은 1,300 정도 되고요. 이런 보일러 제품이 옵션으로 이제 150만 원, 창호에 이제 저희는 자동 손잡이라 그래서 닫히면 열리지가 않아요. 이런 이제 제품을 적용해서 이 제품은 지금 현 상태에서 1,500만 원짜리입니다.
이 상품에 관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피디님 이것 봐요. 이거 뭐예요? 여기 우리 같이 봐봐요. 뭐야? 여기는 약간 크고 밑에 보면 약간 뭔가 확장된 것 같아요. 와! 아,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나요? 여기 엄청 커.
아, 비밀의 공간에 오셨네요.
대표님.
네.
<laughs> 대표님!
이게, 예.
갑자기 이렇게.
여기로 들어오시면 안 되는 공간인데 제가 설명만 드릴게요.
아, 여기 들어오면 안 돼요? 네.
저희 이제 수출용 컨테이너가 일반 컨테이너보다 강도도 몇 배 세고 수명도 뭐 100년 이상 가지만 단점이 있어요. 좁아요. 조금 전에 보셨지만 일반 컨테이너처럼 넓은 게 없다 보니까 저희가 이게 1년 이상 개발해서 전 세계에도 저희밖에 없고요. 국내에도 저희밖에 없는 확장형 수출용 컨테이너입니다. 네, 폭이 이만큼 넓어졌어요. 그래서 3m까지 넓어진 컨테이너인데 이 제품으로 만드는 집을 지금 보러 갈게요.
네, 바로 이 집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넓고 높은 컨테이너. 보시면 도어부터 일반 우리 아파트 현관 방화문을 사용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제 천장이 좀 높고 일반 우리 주택에 들어온 아파트 높이보다 5cm 더 높아요.
네.
높이는 2400. 그래서 이제 우리 아파트가 통상 2m 30에서 35, 아파트보다 5cm 정도 높은 건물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확장이기 때문에 처음 보셨던 컨테이너보다 월등히 넓죠.
네.
넓고 여기는 일반 건물처럼 똑같은 단열, 전기, 소방 다 했기 때문에 여기 룸에어컨 설치 장소까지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컨테이너는 농막도 되지만 일반 건물 허가를 받아서 건물 등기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계시는 시멘트 건물하고 똑같이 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처음 서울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방 보러 다닐 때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똑같이 생각하시고 금만 시멘트 대신 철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지금 여기 있는 창문도 일반 우리 건물에 들어가는 똑같은 창문이에요. 보시면 다 들어가고, 제일 중요한 우리 전기를 많이 쓰잖아요. 전기 집에 가시면 분전하면 예전에는 어른들은 뚜꾸비 집이라 그랬어요. 보면 이렇게 전기 회로가 5회로인데 요게 보통 30평 아파트에 들어가는 그 전기 회로하고 똑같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네.
이 부분도 안전이라든지 모든 게 일반 건축법을 지켜서 제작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저 난방이라든지 온수는 일반 주택하고 동일하고요. 여기 화장실은 저희가 이제 제작 과정에 있는 건데요. 우리 이제 한샘 제품 많이 아시죠? 한샘 제품을 그대로 가져와서 한샘에서 시공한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일반 농막에 적용하는 화장실이 아니고 건물에 적용하는 동일한 시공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싱크대 같은 게 있죠. 싱크대도 이제 한샘 키친 판넬인데 요거는 이제 한샘에서 특허를 낸 제품이라서 타사 브랜드에는 없고요. 저희가 이 키친도 한샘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상품도 그 수명이 따로 있을까요?
근데 저희가 만드는 이 제품들은 일반 건물 내구 연한하고 똑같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최소 100에서 150년 이상 가는 제품이에요.
그러면은 요 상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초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여기 이제 폴딩 도어를 설치한다든지 데크를 설치한다든지 또 지역에 따라서 건축법이 조금씩 틀려요. 강원도 지역은 춥기 때문에 단열도 많이 해야 되고 창문도 더 좋은 걸 써야 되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그 제작 원가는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이 풀옵션 기준에 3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제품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 상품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상품에 관해서 더욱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바른 캠핑의 올캠 여신 아나운서 윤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